여기 한 언어를 배우기 위해 옷이 어둠이 가시지 않은 새벽부터 학원 앞에 줄 서 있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이 학생의 꿈은 가난을 이겨내고 가족을 빈곤에서 탈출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위해 한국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학생이 새벽부터 줄 서 있는 곳은 한글을 배우는 학원이었습니다. 한글이 어떻게 학생에게 구원이자 기회가 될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이 궁금한 이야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저는 히말라야 산맥이 보이는 포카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유네스코에서 파견받은 교육 컨설턴트 클로이 밀러, 그게 바로 저였죠. 네팔 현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국어 교육 열풍을 조사하러 온 것입니다. 솔직히 처음엔 의구심이 들었어요. 영어도 아니고 한국어라니. 제삼 세계 국가에서 왜 한국어를 배우려고 할까요? 하지만 현장에서 본 것은 제 상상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새벽 오 시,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포카라 시내를 걷고 있었어요. 호텔에서 나와 한국어 학원 위치를 확인하려던 참이었죠. 그런데 멀리서 이상한 광경이 보이더군요. 한 건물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이 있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십 대부터 이십 대까지 젊은 네팔 청년들이 벌써 줄을 서 있었거든요. 저는 궁금해서 맨 앞에 선 학생에게 물어봤습니다. 여기서 뭘 기다리고 있어요? 그 학생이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죠. 한국어 학원 등록이요. 오늘 새 학기가 시작되거든요. 한국어 학원이라고요? 새벽 오 시부터 줄을 서서 말입니다. 저는 더욱 궁금해졌어요. 줄에 선 다른 학생들에게도 물어보니 모두 같은 대답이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것이었죠. 칠 시가 되자 학원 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학원 관계자가 나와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오늘은 서른 명만 등록받습니다. 그 순간 줄 뒤쪽에 있던 학생들의 표정이 일그러졌어요. 어떤 학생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고 또 어떤 학생은 눈물까지 글썽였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특히 줄 중간쯤에 서 있던 한 소년이 눈에 띄었습니다. 열일곱 살쯤 되어 보이는 그 소년은 등록에 실패하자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더군요. 다른 학생들이 모두 떠난 후에도 말이에요. 저는 그 소년에게 다가가서 물어봤습니다. 괜찮아요? 소년은 고개를 숙이고 대답했어요. 네, 괜찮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와볼게요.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실망감이 가득 배어 있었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한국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는 것을 말이에요. 그것은 희망이었고 미래였고 꿈이었습니다. 학원 앞에서 벌어진 이 광경을 보며 저는 생각했어요.
도대체 한국어가 이 아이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왜 이렇게까지 간절해 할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더 깊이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 네팔 조사의 진짜 시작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포카라 한국어 학원 박성주 원장을 만났습니다. 한국에서 코이카 일을 마치고 이곳에 정착한 분이었죠. 박 원장은 제가 유네스코 교육 컨설턴트라는 것을 알고 흔쾌히 수업 참관을 허락해 주셨어요. 클로이 선생님, 직접 보시면 더 잘 이해하실 겁니다. 박 원장이 교실 문을 열어주며 말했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서른 명의 학생들이 모두 한 방향을 보고 앉아 있었거든요. 마치 군대에서 훈련받는 것 같은 자세였죠. 안녕하세요. 강사가 인사하자 학생들이 일제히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 열기가 정말 대단했어요. 저는 뒤쪽에 조용히 앉아서 수업을 지켜봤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발음 연습이었어요. 강사가 한국어 문장을 읽으면 학생들이 따라 읽는 소리가 마치 하나의 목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한국에 가고 싶습니다. 저는 한국에 가고 싶습니다. 같은 문장을 십 번도 넘게 반복했죠. 하지만 학생들은 전혀 지루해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열심히 따라했습니다. 수업 중간에 문화 시간이 있었어요. 강사인 수미가 한국의 전통 인사법을 가르치고 있었거든요. 학생들이 모두 일어나서 구십 도로 절을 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어른께 이렇게 인사해야 해요. 수미가 설명하자 학생들이 진지하게 따라했어요. 저는 이런 광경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외국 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이렇게 자발적으로 배우다니 말이에요. 문법 수업 시간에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어의 복잡한 존댓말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학생들이 척척 답을 맞히는 거예요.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여기서께서는 왜 써요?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수미가 친절하게 설명해주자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정말 감탄했어요. 한국 사람도 어려워하는 문법을 이렇게 열심히 배우고 있었거든요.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이 되자 학생들이 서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어색하고 서툴렀지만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오늘 한국 드라마 봤어요? 네, 봤어요. 정말 재미있었어요. 이런 대화를 네팔 아이들이 하고 있다니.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한국어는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새로운 세계와 소통하는 도구였던 거예요. 박 원장이 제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어떠세요? 우리 학생들이 대단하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 열정과 진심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교실 안에서 느낀 그 뜨거운 열기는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선 무언가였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학원 밖으로 나오는데 어제 그 소년이 또 보였습니다. 등록에 실패했던 그 열일곱 살 소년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아이는 학원 건물 옆 골목에서 뭔가를 하고 있었어요. 호기심이 생긴 저는 조용히 다가가 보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광경이었어요. 소년이 교실 창문 밖에서 수업 소리를 들으며 혼자 따라하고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교실에서 들리는 소리에 맞춰 소년이 작은 목소리로 따라했습니다. 손에는 낡은 공책이 들려 있었고 거기에 한글을 열심히 써보고 있었죠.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 아이는 수업을 들을 수 없어도 포기하지 않았던 거예요. 창문 밖에서라도 배우려고 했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소년이 깜짝 놀라며 뒤돌아봤습니다. 어제 본 그 소년이 맞았어요. 어제 여기 왔던 분이시네요. 소년이 부끄러워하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공책을 보고 더욱 놀랐어요. 한글이 정말 깔끔하게 써져 있었거든요. 혼자 공부하고 있었어요? 네, 창문으로 들리는 소리를 따라 해보고 있었어요. 소년의 목소리에는 부끄러움과 함께 간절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 아이의 이름이 궁금해졌어요. 이름이 뭐예요? 푸스칼입니다. 푸스칼 라지예요. 푸스칼이라는 이름이 정말 예뻤어요. 저는 그에게 더 많은 것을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해요? 푸스칼이 잠시 망설이더니 조용히 대답했어요. 여동생이 아파요. 심장이 안 좋아서 수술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요. 한국에서 일하면 돈을 벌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 아이에게 한국어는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가족을 살리는 방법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학원비가 너무 비싸요. 저희 집에서는 감당할 수 없어요. 푸스칼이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문 밖에서라도 배우려고 했던 거였어요. 아버지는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시고 어머니는 몸이 아프세요. 제가 뭔가 해야 하는데. 푸스칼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저는 이 아이의 상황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군요. 네, 포기할 수 없어요. 여동생을 위해서라도요. 푸스칼이 다시 공책을 펼치며 말했습니다. 그 공책에는 한글 단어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모두 혼자 공부한 흔적들이었죠. 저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를 그냥 둘 수는 없다고 말이에요. 교육 컨설턴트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도와주고 싶었어요. 푸스칼, 내일 또 여기 올 거예요? 네, 매일 와요. 혹시 자리가 날지도 모르니까요. 푸스칼이 희망을 잃지 않은 눈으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더욱 마음이 아팠어요.
이렇게 간절한 아이가 기회를 얻지 못한다는 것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포카라에 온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매일 학원을 찾아가며 학생들의 학습 과정을 지켜봤어요. 그런데 분위기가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한국어 능력 시험이 한 달 후에 있다는 소식 때문이었죠. 여러분, 이번 시험이 정말 중요합니다. 박 원장이 학생들 앞에서 말했어요. 시험에 합격하면 한국 어학연수 기회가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학생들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수업 강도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침 팔 시부터 저녁 육 시까지 집중 훈련이 시작된 거예요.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따라왔어요. 가장 놀라운 건 공부 방법이었습니다. 수미가 한국 드라마를 틀어놓고 대사를 따라하게 했거든요. 사랑해요, 정말 사랑해요. 드라마 주인공이 말하면 학생들이 감정까지 넣어서 따라했어요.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언어를 배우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드라마가 최고의 교재예요. 수미가 제게 설명해줬습니다. 실제 상황에서 쓰는 표현들을 배울 수 있다는 거였죠. 오후에는 한국 뉴스 받아쓰기를 했습니다. 아나운서가 말하는 속도로 뉴스를 들려주면 학생들이 필기하는 거예요. 처음엔 힘들어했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오늘 서울 날씨는 맑고 기온은 이십오 도입니다. 이런 문장도 척척 받아 적었어요. 저는 정말 감탄했습니다. 한국 사람도 어려워하는 받아쓰기를 이렇게 잘하다니 말이에요. 저녁에는 한국 문화 특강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예절, 음식, 전통에 대해 배우는 시간이었죠. 학생들이 정말 진지하게 들었어요. 한국에서는 밥을 먹을 때 젓가락을 이렇게 잡아야 해요. 수미가 시범을 보이자 학생들이 모두 따라했습니다. 어색해하면서도 열심히 연습했어요. 그런데 창문 밖에서 또 푸스칼이 보였습니다. 매일 같은 자리에서 수업을 듣고 있었거든요. 저는 안타까웠어요. 어느 날 저는 푸스칼에게 다가가서 물어봤습니다. 시험 준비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혼자 공부하고 있어요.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보고요. 푸스칼이 가방에서 한국어 문제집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정말 낡은 책이었지만 열심히 공부한 흔적이 가득했어요. 문제집도 사기 힘들어서 친구한테 빌렸어요. 푸스칼의 말에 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모든 걸 혼자 해내고 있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꼭 시험에 합격해서 한국에 가고 싶어요. 푸스칼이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어요. 이 아이를 도와야겠다고 말이에요. 한국어 시험이 이 아이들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던 거예요. 저는 그 무게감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주말이 되어서 수미가 학생들과 함께 페와 호수로 소풍을 간다고 했습니다.
저도 함께 가자고 제안했어요. 학생들의 일상적인 모습을 보고 싶었거든요. 페와 호수는 포카라의 대표적인 관광지였습니다. 아름다운 호수와 히말라야 산맥이 어우러진 풍경이 정말 멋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왜 이렇게 뿌옇죠? 저는 수미에게 물어봤어요. 하늘이 맑지 않았거든요. 마치 안개가 낀 것 같았습니다. 요즘 대기오염이 심해졌어요. 인도에서 오는 미세먼지 때문에요. 수미가 씁쓸하게 말했습니다. 학생들도 마스크를 쓰고 있었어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들이 매일 이런 공기를 마시며 살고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한국은 공기가 정말 깨끗하다면서요? 한 학생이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의 공기질이 네팔보다는 훨씬 좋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숨 쉬는 것도 힘들어요. 특히 여름이면 더 심해져요. 다른 학생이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안타까웠어요. 그때 푸스칼이 보였습니다. 호수 근처에서 혼자 서 있더군요. 저는 다가가서 말을 걸었어요. 푸스칼, 여기서 뭘 하고 있어요? 그냥 생각하고 있었어요. 푸스칼이 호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의 표정이 어두웠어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이런 공기 걱정 안 해도 되겠죠? 푸스칼이 마스크를 만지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먹먹했어요. 어머니가 기침을 너무 많이 하세요. 공기 때문인 것 같아요. 푸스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여동생뿐만 아니라 어머니도 아프다는 거였어요. 한국에서는 숨 쉬며 공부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 곳에서 살고 싶어요. 푸스칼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 아이에게 한국은 단순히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생존할 수 있는 곳이었다는 것을 말이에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목이 아파요. 공기가 나빠서요. 푸스칼이 기침을 하며 말했습니다. 정말 안타까웠어요. 학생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모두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사계절이 뚜렷하다면서요? 여기는 맨날 덥고 먼지만 날려요. 한국 드라마 보면 공기가 정말 깨끗해 보여요. 이런 대화를 들으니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한국은 꿈의 나라였어요. 깨끗한 공기, 좋은 환경, 그리고 기회가 있는 곳이었죠. 저는 그날 호텔로 돌아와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려는 이 아이들의 진짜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그건 단순한 언어 학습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향한 간절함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박 원장을 찾아갔습니다. 푸스칼을 도와야겠다는 생각이 밤새 머리를 떠나지 않았거든요. 원장님, 제가 부탁드릴 게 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푸스칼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해드렸어요. 그 아이 말이군요. 매일 창문 밖에서 공부하는 걸 봤어요. 박 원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푸스칼을 눈여겨보고 있었던 거예요. 특별히 한 자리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저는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박 원장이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어요. 교육은 기회가 공평해야 합니다. 한번 해보죠. 정말 고마웠어요. 박 원장의 마음씨가 따뜻했거든요. 그 오후 저는 푸스칼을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푸스칼, 내일부터 정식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정말요? 하지만 수업료가. 푸스칼이 당황하며 말했어요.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특별 장학생으로 선발됐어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수업료를 지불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푸스칼에게는 장학금이라고 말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푸스칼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눈물이 났어요. 다음 날 푸스칼이 드디어 교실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으로 책상에 앉아서 수업을 듣는 모습이었어요. 다른 학생들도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업이 시작되자 푸스칼이 큰 소리로 인사했습니다. 그 목소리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수업 중에 푸스칼의 실력을 보고 모두가 놀랐습니다. 혼자 공부했는데도 다른 학생들보다 뒤처지지 않았거든요. 이 문제 누가 풀어볼까요? 수미가 물어보자 푸스칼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답을 말했어요. 와, 정말 잘하네요. 다른 학생들이 감탄했습니다. 푸스칼이 부끄러워하며 웃었어요. 쉬는 시간에 푸스칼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게 최고의 감사예요. 저는 푸스칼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꼭 시험에 합격해서 한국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동생 수술비를 벌어야 해요. 푸스칼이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교육 컨설턴트가 된 이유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교육은 통계나 보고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푸스칼의 눈에서 보이는 희망과 감사가 제게 큰 의미였어요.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썼습니다. 한국어가 이 아이들에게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삶의 희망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그리고 저 자신도 그 희망의 작은 보탬이 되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드디어 한국어 능력시험 당일이 왔습니다. 학생들은 이른 아침부터 시험장으로 향했어요. 저도 함께 가서 응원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새벽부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거든요. 포카라의 우기 때 내리는 비는 정말 심각했습니다. 이런, 교통이 완전히 마비됐네요. 박 원장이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시험장까지 가는 길이 물에 잠겨서 차가 다닐 수 없었거든요. 학생들이 하나둘씩 연락을 했습니다. 시험장에 도착했다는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푸스칼만 연락이 없었습니다. 푸스칼은 어디 있을까요? 수미가 불안해하며 물어봤어요. 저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시험 시작 삼십 분 전 푸스칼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저 못 갈 것 같아요. 길이 완전히 막혀서. 푸스칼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디 있어요? 제가 데리러 갈게요. 저는 즉시 말했습니다. 이럴 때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없어요. 이십 분 후면 시험이 시작돼요. 푸스칼이 절망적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일단 위치를 알려주세요. 반드시 데리러 갈 테니까요. 저는 박 원장에게 부탁해서 학원차를 빌렸습니다. 폭우 속에서 운전하는 것은 정말 위험했어요. 하지만 푸스칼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길 곳곳이 물에 잠겨 있었어요. 차가 물 위를 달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운전하며 푸스칼이 있는 곳으로 향했어요. 이십 분 만에 푸스칼을 발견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비에 흠뻑 젖은 채 서 있었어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푸스칼, 빨리 타요. 저는 차 문을 열며 소리쳤습니다. 푸스칼이 놀란 표정으로 달려왔어요. 선생님, 정말 오셨네요. 푸스칼이 감격해하며 말했습니다. 저는 즉시 시험장으로 향했어요. 시험장까지 가는 길도 험난했습니다. 여러 번 우회로를 찾아야 했어요. 시계를 보니 시험 시작 오 분 전이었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어요. 괜찮을 거예요. 저는 푸스칼을 안심시키며 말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조마조마했습니다. 드디어 시험장에 도착했습니다. 시험 시작 일 분 전이었어요. 푸스칼이 급하게 뛰어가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푸스칼이 뒤돌아보며 외쳤어요. 그리고 시험장 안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이 아이의 간절함과 노력을 생각하니 눈물이 났습니다. 한국어 시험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거든요. 시험이 끝나고 삼 주가 지났습니다. 결과 발표일이 다가왔어요. 학생들은 모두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죠. 오늘 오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네요. 박 원장이 말했습니다. 학원 분위기가 숨막힐 정도로 조용했어요. 푸스칼은 계속 손을 비비고 있었습니다. 정말 떨리는 모양이었어요.
괜찮을 거예요. 그동안 정말 열심히 했잖아요. 저는 푸스칼을 격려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사실 걱정됐어요. 오후 삼 시 드디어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수미가 컴퓨터 앞에서 확인하고 있었어요. 푸스칼 합격했어요. 수미가 소리쳤습니다. 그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정말요? 푸스칼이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물어봤어요. 수미가 화면을 보여주자 푸스칼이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합격했어요. 정말 합격했어요. 푸스칼이 소리치며 울었어요. 다른 학생들도 박수를 치며 축하해줬습니다. 더 놀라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푸스칼이 한국 어학연수 장학생으로 선정된 거예요. 성적이 우수해서 특별 선발됐다고 했습니다. 이제 정말 한국에 갈 수 있어요. 푸스칼이 저를 보며 말했어요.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유네스코 본부에 보낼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단순한 통계가 아니었어요. 푸스칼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썼습니다. 한국어는 언어를 넘어 희망의 코드입니다. 저는 보고서에 이렇게 썼어요. 한국어가 세계적으로 얼마나 중요한 언어인지 강조했습니다. 며칠 후 푸스칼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한국 가기 전에 꼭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푸스칼이 편지 한 장을 건네주었어요. 한글로 쓰여진 편지였습니다. 클로이 선생님께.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돌아와서 더 많은 친구들을 도울게요. 편지를 읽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글로 쓴 편지가 이렇게 감동적일 줄 몰랐어요. 한국에서 만나요. 푸스칼이 웃으며 말했어요. 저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한국에서 꼭 만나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포카라 전망대에 올라갔습니다. 히말라야 산맥 너머로 붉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었어요. 정말 아름다운 광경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희망을 전하는 다리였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리고 저도 그 다리의 일부가 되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푸스칼처럼 한국어로 꿈을 이루는 사람들이 세계 곳곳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모든 이야기들이 한국어의 진짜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겠죠.
지금까지 자랑스러운 우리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